안녕하세요. 오늘도 또 노노개라 노땅, 노털, 개털 꼰대해병의 쫄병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훈련소 수료하고 제가 일주일 동안 훈련소에서 대기를 했습니다. 이제 훈련병들 쓰는 막사가 아닌 이제 일반 병들이 쓰는 콘센트, 아치 철판으로 만들어서 아치형으로 된 그 닭장같이 생긴 그 콘센트에서 대기를 했는데, 이 대기병이라는 신세가 참 애매모호하죠. 후반기 교육을 가야 되는데 육군 화학학교에서 스케줄이 안 맞으니까 그 스케줄에 맞추다 보니 제가 일주일 동안 대기를 하는데, 이건 소속이 아주 애매합니다. 가령 어느 부대에 배치받았어요. 그 부대원이 되는 건데, 이건 교육받기 위해 떠나기 위해서 있는 거다 보니까 참 희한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워온 자식처럼 이놈도 차고 저놈도 차고 뭐 그런 처지가 됐어요. 그 일주일 동안 그 대기하고 있는 동안에 아마 그때 청룡마을, 청룡 용사촌, 자활촌, 거기 모내기, 그때 갔던 것 같아요. 모내기도. 그러니까 트럭 두 대를 타고 갔으니까 아마 그때 같아. 그러니까 뭐가 어느 정도 크기가 됐을 때 모내기를 해야 되는데 비가 안 오다 보니까 뭐가 웃자랐어요. 그런 모내기를 하러 가서 월남전에서 돌아오신 선배들, 부상당해서 돌아온 선배들, 그 형수들, 정말 얼마나 형수들이 억척스럽고 쌍말로 독살스러운지, 정말 <laughs> 그 모내기 하면서 사람이 환경이 안 좋으면 사람도 그렇게 좀 변하는가 봐요. 그 형수들도 시집 가기 전에야 그랬겠어요. 살다 보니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 후배 훈련병은 아니지, 이제 훈련소 수료했지만 대기병들을 갖다가 무슨 노예 취급하듯 그렇게 부려먹었으니, 예. 근데 거기 비 쫄딱 맞고 모내기 하고 와서도 이건 할 일이 없는 거예요. 특별히. 그러나 할 일은 없지만 이놈 저놈 불러다가 부려먹기엔 딱 좋은 거죠. 어? 일단 이제 어느 정도 군대 생활을 하다 보면 눈치도 있게 되고, 불만스러우면 여러 가지 방식으로 불만도 표출하는데, 그때야말로 훈련병에서 갓 수료한 이등병이니 이게 다 높은 놈이고, 그러다 보니 어디 불평불만을 표시할 수가 없죠. 아직도 훈련병의 그 상태하고 다를 바 없는 거죠. 어느 날은 제초 작업을 하라는 거예요. 제초 작업할 때 뭘로 하시죠? 낫으로 하셔야 되잖아요. 낫. 낫으로 비했는데 낫도 안 주고 제초 작업을 하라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? 손으로 뜯어야 돼요. 손으로. 물론 풀도 이제 손으로 뜯어서 잘 뜯어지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. 그럼 군대에서 어떻게 해요? 막말로 까라면 까는 거지. 그래서 그 손으로 뜯어서 낫 대신 손이 낫 대신 해갖고 손으로 뜯는, 그러니까 작업은 처음 해본 거죠. 그러니까 그 뭐 밀 수확할 때 그거는 뭐 당연히 낫도 있고 도구가 있었으니까 그렇지만, 이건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뜯으라고 그러는데, 훈련소 수료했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. 아마 그 자대 생활하면서 어느 정도 했으면 못합니다 소리는 못하더라도 뒤돌아서 씨발 족같네 소리도 했을 거예요. 근데 그때는 아직도 훈련병의 그 상태를 탈피를 못한 상황이니 그냥 뜯는 수밖에요. 근데 이제 그 6월 24일, 3일 날인가 4일 날 이제 저 일주일 동안 대기하다가 그 경화역에서 기차를 타고 광주까지 가게 됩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저녁 기차예요. 기차를 타고 우리 이제 화학학교 가는 저 하나하고 기갑학교 가는 동기들하고 한 연아홉 명이 모여서 타고 가는데, 그 차가 뭐 군용 칸은 따로 없고 그냥 저 완행 열차예요. 탔더니 어느 칸에 들어갔더니 자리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동기들이 거기 쭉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. 이제는 아까까지는 훈련병도 아닌 그 대기병으로서 쫄병이었지만 그 기차에 태워놓으니까 이제 내 세상이 된 거예요. 아, 이건 뭐 즐거운 내 세상이 된 거죠. 그때 당시 이제 기차 안에서도 이제 그 맥주 같은 것도 팔던 시절이죠. 그 이렇게 저 수레 끌고 다니면서 홍익회 아저씨라고 그러나요? 그 아저씨들이 술도 팔고 그러니까 이것들이 이제 저 면회, 가족들이 면회 와서 돈은 줬으니 돈도 있겠다. 술도 고프겠다. 부어라 마셔라 한 거죠. 그냥 거기서 계속 아저씨 지나갈 때마다 술을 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그 홍익회 아저씨가 술이 떨어져서 못 줄 정도가 됐어요. 뭐 그러다 보니 이제 그 개망나니도 풀어놓은 거하고 다를 바 없죠. 이때까지 압제되고 압박받던 세상에서 확 풀어놓고 고참이고 뭐고 아무도 없는 저 내 세상이 됐으니 기차에서 이제 흔히 얘기하는 고성방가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예? 그러니까 군대에서 배운 그 못된 노래 같은 거, 일종 그때 당시 사가라 그러죠. 뭐 인천의 성냥공장 어떻고 저떻고, 뭐 우리 마누라 키가 작고 크고 뭐, 어? 저 군대에서만 들을 수 있는 그런 노래, 그런 노래를 부르고 이러는데도 그 차가 이제 밤새도록 저 <laughs> 광주까지 갑니다. 근데 기차 안에서 어느 누구도 제지하는 분들이 없어요. 그리고 딱 보아하니 신병훈련소 갓 나온 놈들인데 이 새끼들 막 풀어놓은 저 개떼 같은 놈들이 그 시비해봤자 뭐 아유, 그러니까 그 기차에 우리 칸이나 옆칸 타셨던 분들은 얼마나 짜증이 났겠어요. 그러나 아유, 개새끼들 지랄한다는 생각치고 그냥 억지로 눈 감고 계셨겠죠. 근데 어느 정도 갔는데 중사계급장 단 놈하고 병장 계급장 단 놈이 이제 나타났어요. 뭐 보안대라나 뭐라나 조용히 하라는 거예요, 저희 보고. 근데 그때 당시도 그 저희가 배우기를 <laughs> 잘못 배웠는지 가르치기를 잘못 가르쳤는지 해병대 이등병은 육군 대위하고 같다. 그 말도 안 되는 식의 그 교육을 받았거든요.
작대기 하나지만 육군 대위하고 계급이 같다로, 그렇게 자부심을 갖고 있었는데, 뭐 중사놈이 와서 그 뭐 병장놈이 와서 짖는다고 뭐 눈이나 껌쩍합니까? 어? 거기다 술 한 잔까지 먹고 객기 부리기 딱 좋은 상황이죠. 뭐야 니들 뭔데? 꺼져 이 새끼들아. <laughs> 시비가 붙었죠. 근데 시비 붙어봐야 두 놈하고, 아무리 지놈들의 계급이 높다 그래도 우리 열대 놈이고 그놈들 두 놈인데, 아무리 이등병이라 그러지만 그때 타고날기를 개밥의 도토리만큼도 여기지 않던 우리들이 걔네들 말에 뭐 아이고 네 잘못했습니다. 앞으로 조용히 가겠습니다. 실례했습니다. 조용히 갈 테니까 모른 척 해주세요. 그러겠어요? 아 보안대면 뭐 할 거야 지네들이. 어? 아 보안대 새끼들이 지들이 아무리 저희 부대에서나 그 지랄 하는 거지, 기차 안에서 아무런 지원 세력도 없는 기차 안에서 지들이 뭘 어떻게 하겠다고. 속된 말로 못 가는 소리하고 자빠진 거지. 가라 이 개새끼들아. 그래서 그 새끼들 쫓겨났어요. 근데 나중에 또 오더라고. 이 씨발놈들이 이제 매를 맞아야 갈래나? 이 동기 중에서도 또 이제 승질 지랄 같은 놈들 또 있잖아요. 그러다 이제 광주 도착하도록 안 오더라고요. 근데 이 기차가 이게 밤새도록 가요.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이게 뭐 역마다 다 쓰고 그러다 보니까 광주에 그 새벽에 도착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진해에서 경화동에서 광주까지 간 얘기로 오늘 얘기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